가자. 다시 왔다, 포키스. 조명이
저희가 완
우리 거당. 우리 거당.
아, 소리가.
시나몬. 그때보다 시나몬 향이 세진 것 같다?
그 외의 것들도 거북목이 되지 않게.
맞아. 우리 서로 알려주자.
등을 꼿꼿이 펴고 다리도 풀어야지.
거북목! 이러면서.
다리 그만 꽉.
여기네. 여기였네. 고마워. 짠해요. 짠. 이게 도수가 있는 걸까? 난 진짜 저번부터 궁금했어. 카피베제랑 샹그리아. 이거 주연이가 먹고 싶어 했던 거. 토마토 하나. 아, 우리 토마토 순이들이잖아. 좀 이따가 또 불었다 또 나온다. 그리고 계란 하나. 저렇게 먹는 거래요. 소금 찹찹, 후추 찹찹, 찹찹. 와우. <laughs> 준비 완료?
Good job.
행복해? 짜자잔.
유진 앞에 있으시면.
음.
Wow.
Here you are. Thank you. 치즈 퐁듀. Potato. 냄새가 대박이다.
근데 냄새 진짜 좋다.
그니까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퐁듀 지금 쑥. 보여? 너무 좋다. 짜자자잔. 아유. 주연아.
맛있으십니까?
감자 먹어봐야 돼.
감자 쫑맛이야?
좀 맛이야.
됐다. 엄청난데?
어때? 진짜 맛있지? 짱 맛있지? 대박이지?
짭조름한데
응.
맛있다.
진짜 맛있지?
A spring mayonnaise and a half burrata parma ham. Would you like me to cut the cheese?
Yes.
Okay, cut the cheese.
Yes. 엄청 크다. 아까 거도 이랬나?
맛있겠다.
Would you like to cut for one side of the pizza or the whole pizza?
No, half size.
A half slice. All right. It kind of hot, so be careful.
Thank you. 내 최애 피자, 주연이 최애 피자. 아, 이거 화덕에서 구워서 냄새가 너무, 너무 좋아요.
좋아요?
오! 역시 임서진. 새우 한 마리를 떨어뜨렸어요.
틀렸어요? 괜찮아요?
새우. 이거 오늘따라 더 맛있는데, 주연아?
맛있다? 많이.
생각보다 되게 노랑이네. 오, 이 차는 맥주 섞어 마십니다. 진짜 유자 맛이 나는데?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너무 귀엽다.
우리 우정 몇 주년이야?
우정
우리 20년에 만났지?
4주년.
신발 닦아줘.
찰리와 초콜릿 공장 아니야? 저러고다가 찰리 초콜릿 공장 갔지.
아. 안 돼! 나한테 오지 마!
오, 나 쌩얼인데.
자연광 짱이죠?
네. 자, 뾰루지를 안고. 응. 고마워. 어? 맞아. 저 카페?
마사지 받으러.
우후. 여긴가? 아, 여기 맞나? 들어가자.
차, 뭐야 그거? 아, 그거 맛있어. 마사지 후기 어떠신가요? 아주 좋았습니다. 나도 친구들이랑 놀러 오면 여기 와야겠다.
검은 호치.
목소리가 크게 잠겼습니다. 저기 라운지 가서 있어도 되겠지? 밥 먹으러 가자. 그랩 잡았어. 오고 있어. 만나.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내일 봐. <laughs> 지나가래. 매실주.
여기도 안 파는 건 없어. 다만 맛의 차이가 있겠지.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어서 계속 먹다가 집 갈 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And this is the soy sauce with the egg yolk and
나중에 그럼 차를 갖다 주시는 건가?
It's the sea bream soup for Jessica for after this.
아,
안녕하세요.
어때요?
맛있어. 템푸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소스 없어도 맛있어.
이게 tuna. 맛있어?
튜나 맛있어. 이건 누가 호치민에 와도 약간 코스로 마사지 받고 와도 딱인데 완전?
마사지 받고. <laughs> 짠. 진짜 마지막 last 김인데 운이에게 양보하겠어. 이렇게 하고.
근데 물 얼만큼 부어야 돼요? 됐나?
감사합니다.
올렸어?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우와, 우와, 바람
시원하다.
너무 좋은데? 아, 릴스 찍나?
그런가 보다.
오. 오, <laughs> 젊음의 거리인데. 오. 오. 뭐야, 2층 버스네? 이 날씨에 안 타봤어.
너 타봤어? 나도 안 타봤어.
이 날씨에 2층 좋겠다. 와, 꽤 많네, 사람들이. 홍콩 안 가도 돼!
달달 무슨 달.
못생겼어.
손톱같이 효소 때문에 못생겼어? <laughs> 잠깐만요.
수출이고.
아, 망배. 아, 화장실. Excuse me, where is toilet? Toilet.
This one.
아, 와우. 여기서 이렇게 많이들 드시네요. 여기 예쁘다. 이게 예쁜데요? 오, 포장해주시네요.
Không, không có nướng Như nó lấy.
솔트를 이거 뿌리면 맛있겠다. 고급진데. 와, 멋있어요. <laughs> 와우. 까만요. <laughs> 같이 건너주셨.
아저씨 쿨하게 떠나셨어.
그니까 엄청 쿨하신데? 저기에 랜드마크 파리오.
예쁘다.
어디?
우와. 나중에 효성도로 차 타고 오토바이 타고 그냥 쭉 지나가니까 여기 물이 있는 줄 몰랐어.
응.
난 도착했어.
예쁘다. 왜 물 있는지 몰랐네.
언니, 언니, 언니.
아? 헤이, 파묘! 오!
대박 밀고 있었다.
와우. 짜잔. 예쁜데요? 짜잔. 저거 예쁘다.
저기가 왠 식사할 수 있는 곳 같지 않아?
애기 사진 찍어준다, 엄마.
아, 짜잔. <laughs> 택시 아저씨 감사합니다.
분짜. 서비스로 준 이 음료의 정체는? 근데 러우마가 그 초록색 그거더라고.
이거 뭐라고 돼 있었는데 내가 아까 그래서 봤는데.
진짜. 자, 도전. 으! 아! 오호! 먹어볼래?
아니, 안 먹어보고 싶.
너 저리 가. Good.
음.
태양을 피하는 룩. 태양으로부터 보호하기 룩 2. <laughs> 만렙인데? 베트남에서 태양을 피하는 방법. 오늘도 good morning. 짹짹 xin chào. 짹짹 xin chào. <laughs>
우리 좀 귀엽다. 우리 귀여워.
진짜? 오! 괜찮은데? 카페에 왔어요. 카페? 시원한 음료 마시고 가려고 하는데? 저기 내가 보이네.
열심히 찍고.
음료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군요. 음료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군요. 목이 마르군요. 여기 잘 나왔어요, 나. 음료 기다리는 중. 1군 랑랑커피 추천. 아, 저거 우리 건가? 아니네. 아, 우리 건가? 우리 거다. Smoky vanilla. 알지? Yes. 오, 맛있겠는데?
Hey, smell the water.
와. 물을 따르는 이건 수돗물이실까 정수된 물일까?
아, 이거 탭 워터야, 무조건.
아, 무조건 수돗물입니다. 여러분, 수돗물 치즈. 잠만. 맛있네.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오, 이거 맛있다. 맛있다.
Yeah, the rainy season when you have lots of
찰칵. 쇼핑 중입니다. 근데 이거 어때요? 응? 네, 어떤가요? 별론가? 쇼핑. 쇼핑하고 맛있는 밥 먹으러 가야지. 쇼핑 go go! 이건 어떤가요? 예쁜데? 룩은? 이거 지금 입은 거랑 비슷한 건데 어때요? 입어볼까?
잘 나와요?
네.
밥 먹으러 가요. 맛있겠다. 배 좀 고프지?
가보자구. 밥 먹으러 가자구.
굉장히 인테리어가 자연 친화적이네.
얌전히 기다리는 중.
맛있을 것 같아.
응.
해산물과 육류도 좋아하지만 가끔 속 편하게 채식을 하고 싶을 때가 있죠.
맞아. 나 그래서 맨날 여기 있을 때 아빠 쫄라가지고 채식 요런 데 왔었어. <laughs> 아빠 쫄라서. 아, 아빠는 옆에서 먹어줬어.
잘 가자고 했군. 그럼 그럼.
보여주세요.
그치.
오. 콤부차. 근데 센스 있게 요거 두 잔 주셨어요. 짜잔. 맛있어? 짜잔.
호두본가?
음. 음. 푸주, 푸주. 음. 음. 깜찐이랑. 맛있어? 맛있어? <laughs>
굉장히 꾸덕꾸덕합니다. 맛있어. 이거 반깐이었지?
볶음밥. 응, 반깐. 잘 먹겠습니다.
응.
이거 뭐야?
모르겠어. 먹어봐.
<laughs> 그룬트 아니야? I'm Groot. 이거 뭘까? 비츠인가?
어때, 어때?
응? 맛있는데? 오징어인가? 진미채 같지 않아?
아, 이거.
그치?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아, 나 이거 뭐였더라?
진미채.
아니야. 이거 나물 종류야. 채소야.
꽃.
어?
취나물? 아닌데? 볶음밥. 국물 너무 맛있다.
아, 오늘 잘 시켰다.
그치? 와, 근데 이거 봐. 진짜 맛있겠지?
이거 두부
나 이거 무슨 맛인지 알겠어.
진짜?
칼국수. 전분도 있어가지고. 오, 뭐야, 이것도 두부인가? 이것도 반띵.
갤럭시 광고한다.
갤럭시?
오, 갤럭시.
우와. 우와. 와우. 야시장 같다. 이거 행사 기간인가?
아까 분바야 나오더니 이 노래 나오더니 개 미친 거 아니야?
그니까, 붐바이야 이랬는데. 와, 나 드디어 서클 K를 봤어.
미친 듯이? <laughs>
어, 맞네. 우리 밑전도 못 먹었네. 치킨 먹는 날 밑전 같이 먹자.
아, 좋다, 좋다.
그치?
좋은 조합이야.
일요일 밤이다.
Get away, get away.
Have I told you lately?
We walk the number for the seven.
짠! 야경에 짱 해볼까? 야경 어.
그대의 눈동자에 치울수.
<laughs> 짠! <laughs> 짠. 여기에도 짠. 오! 시원하다. 와, 이빠 진짜 예쁘다.
T'as une photo de nous il y a 9 ans là?
<laughs> 난 몰라. 짠. 땅콩? 맛있다, 땅콩. <laughs> 오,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점점 많이 오고 있어.
네. 야경? 이렇게 하면 보일란가, 야경이? 안 보여. 이렇게 해야 되죠? 야. <laughs> 이렇게. 야. <laughs> 내일 끝. 예쁜 강아지도 박았어요. 끝. 여기도? 여기 되게 view 예뻐요. View 예쁘죠? 일단 2층 가서 이따가 2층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기다리는 중이에요. 저기 제 거 나온 것 같은데요? 맛있겠죠? 망고티랑 샌드위치, 계란 샌드위치. 어디 앉을까나. 짜잔. 망고티랑 망고 올라가 있는 망고티랑 계란 토스트 먹을 거예요. 오, 진짜 맛있다. 소아이가 보니까 짜소아이 추천합니다. 이 자리가 옛날 엄마랑
제가 학교 끝나면 여기 와가지고 소보로빵 먹고 그랬거든요.
소보로빵을 항상 이 자리 아니면 저기 창가 자리, 창가 자리에 앉았던 기억이 있는데
아주 좋았던 기억이라서 오늘 한 번 더 와봤어요.
제 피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스카이가든 실근 수풍역 스카이가든에서 제일 view가 좋은 곳 아닐까 라고 감히 추천을 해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왜 초점이 안 잡혀? 뭐야? 짜잔! 옛날 저희 동네입니다. 오늘 가시거리가 좀 좋네요. 날씨도 너무 좋고. 풍경은 여전하네. 바게트가 만동입니다. 500원. 여기 바게트 직접 만들거든요. 짜자잔. 더 해야 돼. 있어. 더 있지롱. 아, 이제 국물 타임이야. 주연이는 국물 많이. 아, 뜨거! 조심해! 국자가 없어서 됐어. 갈비 쌀국수. 하리보 세상. 한국보다 싸다. 게다가 1+1으로. 1+1이에요. 이 가격에 1,200원에. 드디어 텍사스. 미조. 여기는 미니바. 저희가 마사지 받는 곳입니다. 이렇게 방으로. 안녕. 안녕, 비엔남.